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에디트 에디터 H.
에디터 M이다.
어, 너무 오랜만에 우리 둘이 같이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어, 맞아.
얼마 전에 너는 일본 갔다 오고 나는 미국 갔다 오고,
그 전에 또 일본 갔다 오고.
어, 그러니까 서로 많이 못 봐서 여보 너무 그리웠어.
오랜만이에요, 실제로 보는 게. 난 좋았는데.
<laughs> 며칠 전에 애플 더블유더블유디씨 취재하려고 미국에 갔었잖아요. 그래서 가서 여러분이 굉장히 기다리시던 그 제품을 진짜 어렵게 구입했거든요.
아니, 말도 안 하고 샀어. 어느 날 갑자기 법카 구매 내역이 온 거야. 그래서 이게 뭐야?
갑자기 연락이 왔어. 저기 있잖아, 이거 결제한 거 지금 뭐야? 이거 삼십만 원 넘는 거 이거 뭐야?
<laughs> 나 룸서비스인 줄 알았어, 솔직히 말하면.
야, 룸서비스 무슨 삼십삼만 원 먹어.
아니,
자, 여러분 많이 기사시, 기다리셨던
언어를 잃었어, 요즘 에디터 H가.
파워비츠 프로입니다. 박수!
아, 이게 그렇게 핫한 거야?
이걸, 이게 엄청 핫한 거고 사람들이 진짜 에어팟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완전 무선형 이어폰이다 이러는데 이게 우리나라에 아직 출시도 안 됐고 미국 가서도 애플 스토어 중간에 여섯 군데가 있었거든요.
진짜?
근데 딱 한 개 스토어에 한 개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막 칠월에 한 달 있다가 입고된다고 그러고, 내가 가서 애플 스토어 직원한테 보자마자 너 이거 가지고 있니?
오.
어, 아, 잘 모르겠는데 막 확인해 볼게 막 이러면서 어, 갖다 주면서 그랬어.
아, 그렇게 했어? 응.
Very popular one 막 이러면서 <laughs> last one 이러면서 막 박수 쳐주고 막 이러면서 샀어요.
어, 환호를 받으면서 샀구나.
음, 내가 오기 직전에도 미친 듯이 팔려서 진짜 마지막이었대.
그런 거네요.
짠!
오, 아니 케이스가 예쁘네.
어,
안에 거는
요렇게 생겼어요. 일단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직 출시는 안 됐지만 한국 가격은 이십육만 구천 원이에요. 그리고 자, 화내지 마요. 어, 지금 환율도 조금 안 좋고 좀 상황이 여러모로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리뷰를 빨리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 애플 스토어 가격이 당시 환율 기준으로 삼십삼만 천삼백오십오 원이 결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육만 구천 원짜리 삼십 얼마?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아, 아, 진짜 아프게 때렸어.
칠만 원이 비싸게 산 거야?
아니, 육만 원. 자, 한번 폰이랑 연결을 해볼게요. 자, 오, 여기 이렇게 떴어, 떴어. 자, 떴죠? 이 부분까지는 되게 유연하게 휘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귀에다가 여기다가 이 귀 뒤로 넘기는 거거든, 이게.
음, 머리띠처럼?
어, 그래서 이 귀로 뒤로 넘기고 귀에 꽂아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
음, 잘 들려?
연결된, 제가 요즘 듣는 명곡이죠.
뭐야?
저스틴 비버의 Boyfriend.
복싱한다고 앉아있는데 노래 더럽게 못하고.
안 들려, 나 네 말.
<laughs> 알아.
이거 샀다고 했을 때 이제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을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안경 끼고 안 불편하냐는 거였거든요. 왜냐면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귀에 거슬리는 부분이 없이 그냥 이렇게 끼면 되잖아요. 이렇게 끼면 되니까 사실 귀걸이를 해도 안경을 껴도 걸리는 부분이 없거든요. 걸려?
아니, 괜, 여기 아니야. 별로 안 걸리고.
응.
어우, 우리 비버 오빠 노래 너무 잘함.
오빠, 오빠 같은 소리 하네.
혼자 왔어요?
아, 진짜 그런 거 좀. 빼!
아, 이거 나쁘지 않은데?
빼라고! 어?
이렇게 해도 괜찮아.
더, 더 격렬하게 흔들어봐. 오!
<laughs>
에디터 M 같은 경우에는 옆모습 보여주세요. 지금 선글라스 테가 조금 더 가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좀 더 약간 두꺼운 걸 꼈으니까 어, 자, 지금 이 상태인데 잠깐만.
그리고 귀걸이까지 하고 있으니까.
이게 안경이랑 어머, 저기 모자이크 넣어줘. 이 상태로 이렇게 있다가
어. 오.
그러니까 선글라스 테가 두꺼운데도 불구하고 낄 때 그렇게 불, 거슬리지 않아.
거슬리는 느낌은 아니야. 어.
왜냐면 여기 이 귓바퀴 위로 돌아가는 부분이 살짝 떠 있어요.
아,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구나.
안경 테 부분에 닿지 않게 요만큼 틈이 있어가지고 안경을 끼고 빼고 할 수 있는 틈이 있거든요.
아. 어, 어.
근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선글라스를 하루 종일 끼는 건 아니다 보니까 막 엄청 거슬리진 않는데, 하루 종일 이렇게 원래 좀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끼고 계시는 분이라면 조금 거슬릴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걱정하셨던 것처럼 이 그 파워비츠 프로랑 안경을 동시에 착용할 수 없을 정도는 아니에요.
음. 음, 음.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귀랑 여기 사이에 약간 틈이 생겨요. 그치?
어, 이것도 있잖아.
어, 이거는 파워비츠 쓰리 와이어리스인가?
응.
회사에 굴러다니던 구형인데 사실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어, 좀 다르게 생겼어.
조금 다르다, 근데. 아, 이 귀 뒤로 돌아가는 형태도 조금 다르네. 이 곡선도 다르고.
음, 더 진화했네. 근데 이거는 꼈을 때 조금 더 불편한 느낌이 있었는데, 일단 안경이랑 싸워야 돼.
어, 조금 더.
안경테랑 누가 더 귀에 먼저 붙을 건지 치열하게 싸운 다음에, 그리고 약간 이 선이 있으니까 좀 불편한 느낌?
아, 어. 그치.
음, 확실히 무선.
역시, 그러니까 음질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무조건 무선이에요. 무선을 한번 쓰면은 벗어날 수 없는 이유가 거슬리는 부분이 없으니까 모든 게 너무 깔끔하거든.
맞아, 맞아.
응.
근데 그럼 내 무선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배터리 아니야?
배터리죠.
응.
얘는 지금 에어팟보다는 배터리가 훨씬 더 오래 가거든요. 각각 이어폰이 최대 아홉 시간의 음악 플레이를 지원해요.
엄청 오래 가네?
그리고 이 케이스에다가 계속 뺐다 꼈다 하면은 에어팟처럼 최대 스물네 시간까지 쓸 수 있고요.
와, 진짜 오래 간다.
어, 그리고 뭐 배터리가 거의 없어서 앵꼬 났을 때는 오 분 정도 충전하면은 퀵 충전이 돼서 한 시간 반 정도까지 쓸 수 있고.
아, 이게 확실히 에어팟보다 이 자체가 조금 크니까 확실히 배터리가 훨씬 좋네.
그치. 그러니까 모든 게 음질도 그렇고 배터리도 그렇고 유닛이 크면은 모든 걸 개선하기 위한 부품을 더 넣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진짜 쥐꼬리만한 콩나물이잖아요.
음,
근데 얘는 조금 더 여유가 있으니까 배터리도 조금 더 들어가 있고.
음, 음.
이게 왜 에어팟을 대체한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냐면, 이 비츠가 누구 거예요?
어. 애플!
그치, 애플 거지. 어떻게 알았죠?
옛날 닥터드레가 말하고 다녔어.
애플이 비츠를 인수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애플이랑 이제 면밀한 협업을 통해서 제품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에어팟에 들어간 무선 헤드셋 전용 칩셋 에이치 원 칩이 여기에도 들어갔거든요. 그걸 통해서 되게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는데 얘도 그만큼 아이오에스 기기랑 연동성이 뛰어나는 거야.
음. 음. 아니, 이거 딱 연결할 때 이거 뜨는 것부터가 나는 에어팟이랑 친구다.
응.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그치?
어.
나는 애플을 사랑한다 이런 느낌으로 아이폰이랑 지금 되게 바로 쉽게 연동이 되고 이러는데, 제가 이 부분은 조금 더 길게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방금 전에 뜯었기 때문이죠.
음. 비츠가 원래 저음에 되게 강하잖아.
음, 근데 요즘은 조금 더 밸런스가 좋게 소리가 개선됐다고 나는 들었거든요. 근데 저음만 되게 강하고 약간 힙합을 듣기에만 좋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더 옛날 한참 우리나라에서 유행했을 때 당시의 닥터드레라고 나는 알고 있는데 뭐 들어봐야 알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시리아라고 불렀을 때 얘 자체가 마이크로 인식을 하는 시리아 기능을 지원을 하고요.
아. 시리 고만 말해. 우리 영상 볼 동안 사람들이 시리 계속 나온다고.
아, 맞다. 아, 여러분 죄송해요. 에어팟처럼 사리아 기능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사리아만으로 사리를 불러서 <laughs> 명령을 내릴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얘도 왼쪽, 오른쪽을 각각 다 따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아.
이어폰 양쪽에 볼륨 조절이랑 이제 어, 트랙 이동이 가능한 버튼이 있거든요.
이 위에도 뭐가 있어. 너무 좋다.
여기 그 비츠 로고가 있는 B 버튼이 있죠. 이걸 누르면 재생, 정지, 뭐 전화 받기 이런 걸 할 수 있고, 여기 볼륨 컨트롤 할 수 있는 up and down 버튼까지 있어서 어, 손만으로도 버튼으로 굉장히 직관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무선 이어폰 중에 버튼 컨트롤이 되는 제품이 되게 많거든요.
아, 볼륨 컨트롤이 되는구나.
근데 나는 그걸 조금 싫어하는 이유가 이걸 누르면서 약간 귀에 잡소리도 들어가고 약간 어, 귀를 누른다는 느낌이 있는데 이게 버튼이 되게 가볍게 눌려. 살짝만 눌려도 딸깍하고, 그리고 눌리는 느낌, 이 피드백은 분명하면서 되게 가볍게 눌려.
음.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
어, 그렇네요.
부드럽게.
어.
그래서 약간 귀에 자극을 주지 않고 소리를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버튼을 이렇게 톡톡톡톡 기분 좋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다, 그렇다. 이게 되게 가볍게 눌리는데 원래 되게 꾹 눌러야 되잖아.
음.
그리고 그러면서 내가 이게 착용하고 있는 상태를 흐트러뜨리는 경우가 많거든, 무선 이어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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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거는 거의 움직이지 않고도 그냥 약간 에어팟 할 때 이렇게 톡톡 치는 것보다 아주 약간 세게 누르면 버튼이 돼요.
만듦새가 상당히 좋아요.
어, 나눠 듣기 너무 좋다.
지금 혼자 듣고 계십니다. 네.
근데 이게 에어팟이랑 가장 다른 게 이게 인이어 형태잖아. 에어팟은 완전 개방형인데.
그치. 이거는 밀폐형이라 가지고 아까 처음에 테스트 해봤듯이 어느 정도는 소리가 차단이 돼요. 바깥 소리가 어느 정도 물리적으로 막아지고 노래를 좀 크게 들으면은 약간 옆에서 잡소리 하는 정도는 약간 안 들리는 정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기본적으로 에어팟보다는 음질이 좋게 들리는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영디비님이 말씀해 주셨어. 이게 개방형이면 그게 한계가 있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다른 그 뭐 외국 유튜버들 평가 같은 걸 봤을 때도 얘가 에어팟보다는 훨씬 더 음질이 좋다고 하던데 지금 잠깐 듣기에도 나는 훨씬 좋았거든.
응. 음.
근데 그게 밀폐형의 특성인지 실제로 좀 음질이 좋은지는 차후에 음향 전문가 영디비님한테 문의해 보도록 하겠어요.
근데 이걸 써보니까 이게 인이어고 어쩌, 이 밀폐형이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갤럭시 버즈랑 오히려 더 비슷한 것 같아. 애플이랑 잘 되는 거 빼고는 갤럭시 버즈랑 좀 비슷한 느낌?
음. 여기도 갤럭시 버즈가 있죠. 그거랑도 한번 비교를 해달라고 해야겠다.
아, 어어어어.
영디비님 바쁘겠다, 우리 때문에.
어, 아주 테스트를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랑 케이스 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거 같아. 프로포즈 해야 될 것 같아. Would you marry me?
여, 여기가 너무 야트막하고 이 다무는 힘이 되게 강해서 생각처럼 잘 안 열리고, 그리고 이게 너무 커요.
어.
여러분 보세요. 파워비츠 프로, 버-, 갤럭시 버즈, 에어팟입니다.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겠어요?
아니, 안 되죠. 이거 봐요. 주먹돌도 아니고 이게 뭐야.
그러니까 하, 바디 자체가 크다 보니까 이 케이스도 커질 수밖에 없는데, 나는 근데 그것도 놀라워. 얘도 충전을 이십사 시간까지 지원하잖아.
어.
근데 얘도 이십사 시간밖에 지원 안 된다는 게 좀 놀라웠어. 이 정도면 솔직히 사십팔 시간 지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충전은 뭘로 해?
충전 라이트닝으로 해. 그리고 좋은 질문이었어요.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사실 무선 충전까지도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지원을 하지 않고요.
음. 그러게, 아쉽네요.
근데 또 얘가 어쨌든 음질도 더 괜찮고 뭐 여러모로 발전된 점들이 있는데, 에어팟의 무선 충전 모델이랑 사실 단가가 이만 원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이십육만 구천 원, 이십사만 구천 원이니까. 그러니까 뭐 사실 무선 충전이 들어갔으면 좀 더 비싸졌겠지.
음, 근데 뭐, 무선 충전? 음, 그치.
삼십만 원이 넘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럼 우리 경암이 삼십육만 원에 사왔겠네?
디자인은 어떤 것 같아? 마지막으로 제일 이제 중요한 게 디자인이 호불호가 엄청 갈린다고 하더라고.
하, 좀 애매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귀에 거는 디자인에선 이게 최선이다.
아, 그러니까 이 이상 만들 수는 없었을 것이다.
어, 이 귀에 거는 걸 좋아하면 이게 최선이고, 귀에 거는 걸 싫어하는 사람한테 이걸 들이댈 수는 없어.
음. 너한테 에어팟이랑 이거랑 두 개를 누가 줬어. 어느 걸 낄 거야?
운동할 땐 이거 끼고 평소에 그냥 전화 통화할 땐 에어팟을 끼죠.
운동 안 하잖아.
그럼 이거 필요 없네. <laughs> 나는
권피디 어때? 끼고 있을 때 솔직히. 내가 에어팟이랑 한쪽씩 껴볼게.
잠깐만. 어떻게 해야 돼?
어때? 가관이니?
요란해요.
예쁜데요?
생각보다 잘 안 보여.
네.
그래?
검은 머리이시다 보니까
나는?
혜민이가 낀 건?
어, 통역하실 것 같아요.
통역할 것 같다.
어, 네.
에디터 B 어때요?
검은색이 예뻐요.
에어팟이 더 이상해?
검은색을 좋아해요.
아, 검은색을 좋아한다고?
에이터 H 그 옆모습만 보여줘봐요. 히메컷 한 것 같네요. 귀여운데요?
히메컷 간지입니다.
구렛나루.
그래, 구렛나루라고 권피디 지금? 호 불호.
검은 머리에는 호, 노란 머리에는 불호.
검은 머리에 호, 노란 머리에 불호. 권오연 호 불호.
전 그냥
다 프로예요.
다 불호야?
네.
에어팟이고 검은 머리고 노란 머리고 다 불호야?
디자인 자체가 아니요, 에어팟은 좋아요.
아, 에어팟은 좋아? 아, 자기가 쓰거든요. 권피디는 에어팟을 씁니다, 여러분. 호불호가 명확한 이어폰 디자인이네요. 이거는 조금 써보면서 더 여러 명의 의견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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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어, 지금 이 제품이 상당히 음질이나 가격이나 여러 가지 편의성이 에어팟을 따라가기에 충분할 만큼 좋은데 장애물이 되는 게 바로 이거거든. 이 엄청나게 큰 케이스랑 통역해야 될 것 같은, 영어 되게 잘할 것 같은 이 생김새.
케이스. 어, 맞아. 근데 약간 이런 말 해도 되겠는데 약간 자브라라고 옛날에 알아? 그 뭘 블루투스로 통, 어, 하는 그거 같은 감성이 있어.
블루투스.
사실 애플 쪽이라기보단 약간 그런 감성이 있네요.
네, 여러분 이렇게 에디터들이 오늘 막 뜯어서 잠깐 살펴본 파워비츠 프로에 대한 개봉기였습니다. 자세한 리뷰는 영디비님과 함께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 이번 영상이 내용이 없었다고 너무 꾸짖지 마시고요.
아우, 내용 많았어.
착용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걸 기준으로 봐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스틴 비버 사랑해요.
난 셀레나 고메즈.
여러분 그럼 안녕!
아, 근데 우리 이어폰 부자야. 귀가 뭐 열 개야 뭐야? 이어폰 왜 자꾸 사지 끼는 거야?